미국에는 나스닥, 우리나라엔 코스닥이 있다면 뉴스쇼에는 뉴스닥이 있습니다. 뉴스쇼 증권시장 뉴스닥. 아, 이번 주는 화요일로 어, 잠시 자리를 옮겨서요. 두 분 모셨어요. 새누리당 이준석 전 비대위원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장하나 전 의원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제 저희가 탄핵 특집 대담하는 바람에 오늘 이제 하루 이렇게 늦춰서 만났는데 참 전국의 변화 속도가 이거 엘티이급이죠.
네.
두 분도 따라가기 벅찰 정도죠.
아, 그럼요.
그렇죠.
네, 저는 어쩌다 보니까 뭐 요즘 지역구 관리도 못하고 여의도에 붙어 있습니다.
<laughs> 지금, 아니, 지금 새누리당 분위기가 좀 궁금한 게 친박하고 비박이 복도 가다 마주치면 인사는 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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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악수하고 다 하죠.
아, 그래? 하긴 해요? 어.
그러니까 사실 그게 왜 그러냐면요.
예.
친박 중에 우리가 이제 핵심이라고 하는 분들은 두문불출이시기 때문에 어제 보면 이제 그 혁신과 통합인가요? 그 친박, 예, 그 친박 계열 모임에 뭐 몇 명이 왔다, 아니면 비상시국회에 몇 명이 왔다, 이런 것들이 보도의 주를 이뤘다면은 실제로 보면은 이제 그 혁신과 통합 모임에 참여하시는 의원님들도 개별적으로 이렇게 막 와서 해명하시는 분도 있어요.
혁신과 통합 보수연합. 예.
아, 그거 뭔지 모르고 오라 그랬더니 갔더니 뭐, 그 뭐 그런 거래더라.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러는 분도 있고, 실제로 그래서 그 수치라는 게 뭐 앞으로 변할 가능성도 있고, 제가 그냥 섣부른 예측이지만은 불참자가 많은, 그 사유불참자가 많은, 그 뭐 지역구 관리 때문에 못 오신다고 하는 분이 많은 뭐 그런 모임, 모임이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어. 그런 모임이 될 거다. 그러면 그 말씀은 이미 당 분위기 주도권은 비박에게 넘어간 겁니까?
예.
탄핵 이후에?
뭐 이제 물리적으로 이제 그 법적인 절차 때문에 뭐 사실 당대표를 탄핵할 방법은 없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버티기를 할 수는 있겠지만은 그거 이외에 뭐 전국 주도권을 뭐 그 혁신과 통합 모임에서 가져온다 등등은 좀 어렵지 않을까 생각하게 됩니다.
그렇죠. 알겠습니다. 야, 이게 이 이야기는 오늘 계속 나올 것 같으니까 일단 이번 주 상한가 하한가 들어가 보죠. 먼저 하한가부터 장하나 전 의원 누구 골라오셨어요?
네, 저는 원자력안전위원회를 이번 주 하한가로 꼽았습니다.
원자력안전위원회. 자, 이준석 전 의원은 누구 뽑아오셨습니까?
예, 저는 친박 팔 인방을 뽑았습니다.
친박 팔 인방이라고 하면은 비주류가 지목한 최순실의 남자들 친박 팔 적.
예, 그렇죠. 예.
어, 그러면 이야기를 어떻게 이준석 전 의원부터 좀 이어가 보는 게 낫겠네요. 왜 친박 팔 적을 하한가로?
그러니까 사실 이게 참 안 좋은 모양새입니다. 특정인들을 찝어가지고 이 사람들과 정치를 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거.
음흠.
근데 사실 되짚어보면요. 이걸 먼저 시작하는 쪽이 어디였나. 그러니까 각각의 지금 보면은 비상시국회의의 지도자격에 있는 분들에 대해 가지고 막말을 일삼은 쪽이 어딘가를 생각해 보면요.
예.
예전에 이제 한 달쯤 전에 되돌아가 보면은 이정현 대표가 뭐 다 다섯 명이 다 합쳐가지고 지지율 구 퍼센트도 안 되는 것들이 뭐 이러면서 한번 긁은 적이 있었죠.
그랬죠. 예. 군소 후보들 다 합쳐서 지지율 구 퍼센트 안 되면서. 예.
아니, 그런 거기에 장 대표도 책임이 있는 것이지, 거기에 대해서 지금 뭐 낱말하듯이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이 하나의 문제고, 그 다음에 보면은 뭐 그 뒤에도 그저께 보면은 이 비상시국회의에서 여덟 명 명단 발표하기 전에 김무성, 유승민이랑 정치 못하겠다 이렇게 딱 찍어가지고 이렇게 말하지 않았습니까?
어허. 예. 예. 순서가요.
예.
비주류가 친박 팔 적 발표한 게 먼저예요? 아니면 김무성, 유승민 해당 행위자 나가라라고 친박이 얘기한 게 먼저예요?
이름을 찍어서 이렇게 언급하기 시작한 거는 지금 친박 쪽에서 먼저 김무성, 유승민과 정치 못하겠다라고 한 것이 이제 사실상 먼저기 때문에 저는 사실 이런 문화가 안 좋은 것인데 지금 워낙 이제 다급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이름을 찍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친박이 먼저입니까? 아, 아하, 순서상. 예.
예.
장하나 전 의원, 지금 새누리당 이 상황 보면서 밖에서 보면서는 어떤 생각 드세요?
네. 그 다들 어떤 이 국정 혼란의 책임을 통감할 분들이 아직도 이렇게 서로 이제 누구 잘못이 더 크냐 하고 있는 모습에 대해서 국민들 실망, 뭐 거기에 대한 뭐 날카로운 비판 이어질 것이고요. 그 정도는 좀 감안을 하시고, 어, 지금 이런 그 집안 싸움을 진행하시는 거라고는 봐야겠죠. 그것도 생각하지 못하지는 않으시겠죠.
음,
근데 일단 그 친박 팔적이 오늘 하한가에 올랐고, 그렇게 그 지금 특정인의 이름을 거론하기 방식은 그 여덟 명 빼고는 좀 길을 열어주겠다, 같이 하자, 뭐 이런 러브콜.
예. 예.
어쨌든 뭐 국민들 보기에는 뭐 여덟 명만 빼면 괜찮은 당이라든가 이런 상황은 아닌데, 네, 좀 지금 벌이고 있는 싸움은, 어, 전혀 국민들에게 그 뭐 납득도 이해도 되기 힘든 상황이다라는 얘기 드리고요.
아, 그건 아니다. 아하. 그거는 왜, 예.
근데 약간 궤가 다른 얘기긴 하지만 어제 공교롭게도 이제 야당에서도 이름을 찍어가지고 연대제의를 한 적이 있었잖아요.
예. 아, 이재명 시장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서 뭐 사실상 반문 연대를
음.
그러니까
구축하자라는, 아니,
반문이라고 얘기하진 않았어요. 이게 반문으로 지금 오해가 돼서 기사가 됐는데 제가 인터뷰를 했기 때문에 제가 제일 잘하는데 <laughs>
비문 연대로 하겠습니다. 그러면 예. <laughs>
네,
우산을 같이 쓰고 각각의 힘을 키워서 팀플레이하자.
그러니까 예. 문재인 대표, 문재인 대표가 아닌 다른 분들과 연대를 생각하고 있다라고 표현하는 것, 그리고 최근에 이제 김종인 대표께서 이재명 시장에 대해 가지고 강한 호감을 표한 것, 뭐 이런 것 등등 조합해 봤을 때 제 생각에는 새누리당의 오늘은 야당의 미래가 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예. 음. 아,
아니요. 그냥 잘 비교는 하셨는데 누구랑 같이 하자고 한 거랑 누구누구 찍어내서 나가라고 하는 상황하고 뭐 비교하는 것도 우습고.
아, 그건 다르다. 알겠습니다. 이거는 여기까지.
음.
어느 당이 더 지금 상황이 안 좋냐. 이거는 여기까지만 하고 이준석 비대위원 저 이거 여쭙고 싶어요.
저희가 더 안 좋은 건 맞아요.
아, 그건 맞죠.
<laughs>
그건 인정해야 되죠. 당연히. 친박의 이장우 최고위원이 이렇게 말했어요.
음.
근데 박근혜 정권의 피해자인 척 코스프레하는 배반과 배신의 아이콘 김무성, 유승민.
음. 예.
적반하장이다. 지금 누구더러 나가라고 하느냐.
음.
부모 형제 내친 패륜, 패륜한 사람이 당의 대들보를 지금 뽑겠다는 거냐?
음.
이거는 비주류 전체에다 하는 말이나 마찬가지거든요. 답 주세요.
예, 그렇게 하실, 말씀하실 지금 상황은 아닌 게, 사실 유승민 원내대표 쫓아내기 할 때 앞장서가지고 총대 매신 분이 누굽니까? 근데 지금 유승민 의원 등이 피해자가 아니다라고 규정하는 것. 예전에 김무성 대표의 어쨌든 공천권에 대한 문제를 놓고 조롱하고 그렇게 또 당, 지도부 내에서 사실상 파행을 이끌었던 분이 누굽니까?
예. 아,
그러니까 지금 누가 봐도 이제 피해자, 뭐 피해자라는 게 뭐 당내 역학구도 내에서 피해자를 의미하는 겁니다는 지금 주류와 비주류라는 용어 자체 언론이 인정하지 않습니까? 지금 주류가 비주류한테 누린 게 많다고 하는 것 자체가 지금 어불성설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표현하시기보다는 오히려 지금, 어, 어떻게 하면은 순탄하게 새로운 당 지도부를 구축할 수 있을지에 대해 가지고 아이디어를 내는 게 중요하죠.
음. 야. 예, 예. 예.
지금.
오늘자 동아일보를 보면요.
예.
김무성 전 대표의 측근 말을 인용해서 이번 주말경에 김무성 전 대표가 탈당을 할 거다.
예.
한 스무 명을 데리고 탈당을 해서 신당을 창당하고 거기서 반기문 총장을 받아들일 거다. 이런 보도가 나왔어요. 동아일보 단독으로.
예.
요거 혹시 확인 가능합니까?
어, 반기문 총장을 받아들인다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좀 과도한 부분이 아닌가라는 생각하게 되고요.
음.
앞으로 그 이정현 지도부의 사퇴와 어떤 새로운 지도부 구축을 위한 노력을 앞으로 향후 일, 이 주 동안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치열하게 진행하자라는 논의 있었지만은 뭐 그 이후의 단계가 무엇인지에 대한 확정적인 어떤, 어, 합의는 없었습니다.
예. 예, 예.
지금 비상시국회의 내에서도. 그렇기 때문에 뭐, 뭐 기자분이 이렇게 확대 해석할 수 있는 여지는 있습니다.
아하, 그래요.
왜냐하면 일, 이 주 정도 이제 가열차게 투쟁해보자라는 언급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 부분은 아직까지 확인이 안 됐습니다만 어쨌든 그런 기조가 있는 기류가 있었던, 어, 일부 인사의 발언도 있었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뭐 완전 맞은 것도 아니고 틀린 것도 아니지만은 확정된 건 없습니다.
해보고 안 되면 나가는 거예요? 확인이 안 되는 거예요. 음흠. 알겠습니다.
예.
그래요. 장하나 전 의원의 하한가 넘어가 보죠. 원자력 안전위원회를 꼽아오셨어요?
네. 저희가 그 지난 오 일에 방송하고요. 방송 마치고 같은 날 열한 시 삼십 분에 원자력안전위원회가 지금 월성 원전 일사호기, 그러니까 일, 이, 삼, 사호기에 대해서 재가동을 승인을 했습니다.
예. 아.
이 월성 일사호기가 언제부터 멈춰 있었냐고 하면 구월 십이일 경주 대지진 때 이때 그 수동 정지를 했던 거고요.
예. 맞아요. 그렇죠.
이유는 이렇게 큰 지진에 대비해서 내진 성능이 믿을 수 있느냐 그런 거죠.
음흠.
그러니까 원전 인근 주민들은 뭐 이제 부산, 울산에 있는 이제 고리 원전 단지도 그렇고요. 여기 경주의 월성 단지도 일단 주민들이 엄청난 뭐 공포, 불안에 사실상 떨었고요. 근데 이 재가동 승인이 왜 문제냐 하면 지금 안전성 평가가 진행 중입니다. 결론이 안 난 상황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전혀 납득이 안 되죠. 왜 이렇게 서둘러서 졸속적으로 승인하고 예,
왜 그런 거예요? 이유는 되긴 됐을 거 아니에요.
아, 안전하다는 겁니다. 그 안전하다는 제가 보고서도 읽어봤는데 원자력 발전소를 운영하는 한국수력 원자력에서 자기들이 그 점검을 해봤더니 이래서 안전합니다라고 재가동 승인 요청을 했거든요.
안전하다. 아. 예. 음.
거기까지는 좋습니다. 근데 원안위는 그야말로 규제기관입니다. 정부기관이고요.
예.
그럼 거기에 대해서 크로스 체크하고 그 사업자의 그 안전성 확보됐다는 것을 체크해야 되는데 그 과정 없이 한수원이 안전하다니까 안전하구나.
없이 급하게.
그럴 것 같으면 원자력안전위원장이 필요 없죠.
음.
그죠? 규제기관이 필요 없는데 어쨌든 그런 지금 과정이 있었고 그래서 바로 육 일, 칠 일, 팔 일에 의해서 일, 이, 삼, 사, 오기가 다 재가동이 된 상황입니다.
그러네요. 그러네요.
예, 근데 정말 최소한의 조치들이 있습니다.
예, 예.
이제 최대 지진 평가라는 최, 어떤 최소한의 검증, 또 내진 성능 점검, 뭐 이런 것들 하나도 안 돼 있는 상태고요. 뭐 그 외에도 여러 가지 조치 필요합니다만은 기본 조치를 안 한 거고요.
음.
응급 처치를 안 한 상태입니다.
그래요.
아,
하, 어제도 경주에서 지금 지진 났거든요. 삼 점 삼에.
그렇지. 그거가 지금 석 달 만에 여전히 여진이다.
예.
삼 점 삼짜리.
있는 거.
예.
예.
그래서 지진 당시에 뭐 여야 정치인 할 거 없이 다 현장 가서 원전 안전 먼저 다 목소리 높였는데 또 이 국정혼란 틈타서 재가동한 원안위도 문제지만 국회도 이 문제.
음. 예.
그러니까 예, 탄핵 못해도 당장에 정말 목숨이 위태롭진 않거든요.
예.
탄핵 못하면 국민들의 안전 누가 지켜줄 겁니까? 예, 그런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아. 자, 우리가 지금 탄핵 국면에서 사실 이런 뉴스들 지금 다 놓치고 있는데 음. 오늘 장하나 전 의원이 예, 아주 잘 짚어주셨어요.
한두 개가 아니죠. 예.
우리나라의 지진이 현실화되고 있는 시점에서 이 원전 문제에 대해서도 치열하게 대선에서 후보들이 공약 내고 자신의 입장 내고 부딪혀야 된다 생각하시는 거군요.
그렇죠. 전 이번에 이번에 왜냐하면 특히 그 영화가 이제 그 판도라, 영화 판도라가 상당한 부분, 일정 부분 초기 흥행에 성공하면서 이에 대한 관심도가 증가했다는 거는 당연히 관심을 쫓아다니는 정치인들이라는 존재들은 여기에 대한 언급을 할 수밖에 없고 그에 대한 이견이 이제 정책적인 대립으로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이런 관심 자체는 아주 긍정적으로 봅니다.
치열한 토론이 있어야 한다. 판도라. 맞아요. 예. 음흠. 뉴스쇼 증권시장 뉴스닥 이렇게 하한가 짚어봤고 이제 상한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상한가. 아, 장하나 전 의원은 하-, 상한가 누구 뽑아오셨어요?
네, 저는 세월호 특조위를 또, 어, 지금의 어떤 국정혼란 시기에, 예, 응원드리고 싶고 상한가, 아, 주기로 했습니다.
상한가 세월호특조위. 이준석 전 비대위원은 상한가입니다.
예. 저는 김종인 전 대표를 뽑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김종인 전 대표?
예.
왜 이분이 이 와중에 상한가예요?
김종인 전 대표가 소리 소문 없이 지금 작업을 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작업이요?
네.
무슨 작업이요?
뭐 작업이라고 한다면은 제삼지대라는 걸 지금까지 꾸준히 언급하셨고 그를 위한 개헌에 대한 언급도 많이 하셨지만은 그것이 어떤 구호에 그친 경우가 많았다면은 지금부터는 사실상 어 내가 이재명 시장 뒤에 서겠다라는 첫 번째 액션, 그리고 두 번째로는 앞으로 이 사실상 그 이재명 시장 뒤에 서겠다고 한 사실상의 선언 이후에 나온 이재명 시장의 정치적인 행동들을 봤을 때 뭐 연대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어허. 어. 예.
그럼 어떤 새로운 하나의 어 정체를 구축하려는 것이 아닌가.
음흠.
많은 사람들이 모아, 모으고 있다라고 저는 이렇게 표, 표현할 수 있는 것이 사실상 이재명 시장이 말했던 박원순, 안희정, 김부겸과 한우산을 쓰겠다라는 것은 물론 이제 확대 해석을 경계한 입장에서는 서로 다른 얘기를 하겠지만 사실상 야당 내에서 문재인 후보와 겨룰 만한 어떤 정체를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모으고 있다. 예.
네, 그렇게 그렇죠.
음흠. 힘을 키우겠다, 맷집 키우겠다 이렇게 표, 표현하셨어요.
그건 받아들여야죠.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뭐 이 부분에 대해 가지고 뒤에 그러면 이제 정치 세력화가 필요한데 세력화를 위해서는 더불어민주당 내에서 어느 정도 그 뭘까요?
예, 예.
좀 표현이 이상하긴 하지만 지분을 가지고 있는 분이 있어야 될 것이고요. 예, 그런데 가장 이제 떠오르는 게 지금 더불어민주당 내에 물론, 어, 그 친문계라고 하는 분들도 있겠지만은 반대로 이 손학규 의원을 좀 친-, 친하게 지내는 분들, 그리고 또 김종인 대표가 이번에 전문가로서 영입한 분들, 이런 집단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집단들이 아마 예, 손잡고 어떤 다른 어떤, 어, 지향점을 내세운다면은 정계의 변화가 올 수도 아마 있을 겁니다.
조직을, 예. 음. 아. 손잡을 거다? 아하. 더불어민주당 안에서요? 아니면 제삼지대로 나가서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김종인 대표가 이제 비례대표 의원의 신분이기 때문에 당을 박차고 나가기는 어려울 것이다라고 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김종인 대표를 너무 과소평가하는 겁니다.
예, 예. 그렇죠.
예.
아, 그래요?
대선 국면이 시작되면요, 그냥 던지고 나오시면 됩니다. 그냥.
아니, 그러면 이게 지금 실체가 있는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예.
아니면 그냥 상상 속에 그림을 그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제삼 지대, 제사 지대 이렇게 언급하는데 여기에는 두 가지의 맥락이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새누리당 비박계가 흔히 얘기하는, 그리고 아까 뭐 언급되었던 비박계가 뭐 밖에 나가서 보수 세력 일부와 결집되어서 반기문 총장을 후보로 내세운다라는, 어, 그런 기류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고요.
음흠. 예.
또 한 가지 기류로는 어, 이제 더불어민주당에서 탈당한 일부, 어, 비문계라고 할 수 있는 분들과 손학규 대표 같은 중도 인사들, 거기에 뭐 국민의당 정도가 연대할 수 있는, 그래서 후보로는 이제 치열하게 경쟁하는 그런 형태의 제삼 지대, 제사 지대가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둘 다 지금, 어, 현실성 있는 대안이라고 보고 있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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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현실성 있는 얘기다.
특히 이재명 시장의 지지율이 가파르게 상승한 상황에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어.
지금 시점에서 이건 다른 거 하나도 안 따지고 제가 그냥 객관적으로 봤을 때 이재명 시장의 지지율이 십오 퍼센트를 돌파하는 순간부터 이재명 시장이 독자 출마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네. 이제 돌파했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돌파했잖아요. 그러니까 돌, 독자 출마를 하지 않을 이유가 없게 된 것이고, 공교롭게도 그 시점에 여러 전략가들이라든지 아니면은 여러 연대 언급이 나온다는 거는 어, 꽤 유의미한 움직임으로 좀 보고 있고, 이걸 한번 살펴보시면 돼요.
예. 어. 그래요?
지금 보시면 정치 지형상 이번 대선의 보수가 약간 어렵다라는 인식이 지금 있습니다.
예, 예. 예. 그렇죠. 당연히.
그리고 진보가 이번 선거에 이기 어렵, 쉽다는 인식이 있으면은 거꾸로 뒤집어 봤을 때 보수가 아주 우세하다고 생각하는 선거에서 발생했던 일이 뭐냐면은 십오 퍼센트가 넘을 것 같으면 사람들이 거의 기본으로 출마합니다.
예.
그게 이인제 후보였고요.
음, 음.
그 다음에 그게 이회창 후보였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어떤 이번엔 반대에서 물론 이런 경험이 진보 쪽엔 적긴 하지만은 반대에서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 현실인 거죠.
그런 일이 이번에도 일어나지 말란 법이 없다. 야권에서. 예, 예. 자, 장하나 의원님, 어떻게 보세요?
네.
이재명 시장이 이런 정도의 파죽지세로 지지율이 올라선다면 김종인 전 대표와 손을 잡고 독자적으로 싸워볼 이, 이런 그림도 생각할 수 있다.
그러니까 독자 출마라는 건 아예 그 경선도 없이.
아까 혼자 나가서 싸울 가능성?
아, 그 <laughs> 제가 보기에는 그 지금 이재명 시장의 십오 퍼센트는 그 또 민주당 정치인으로서의 이런 아시겠죠?
음.
개인 이재명은 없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아하.
야, 개인 이재명은 없다라는 발언이 이게 논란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
뭐
제 생각엔 개-, 이재명 시장의 지지율은 오히려 개인적인 어떤 능력에 의한 것이 좀 큰 것 같고요.
어, 그 두 분이 거기에 대해서는 의견이 갈리시네요. 이 지지율의 실체는 무엇인가?
그러니까 그거 그, 한 가지만 짚어보자면 이제 개, 개, 예.
아니 그 쉽게 얘기 드리면 네. 나는 민주당 이런 어떤 정당 이런 내 당적 없이도 난 장하나야 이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그럴 수 없다.
그거는 정치적으로 너무 오만한 자세고 어, 또 그 지지자들에 대해서도 좀 무책임한 자세다.
아하. 음.
근데 전 이재명 시장님은 그런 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을 떼고 이재명을 생각할 수 없다라는 게 장하나 의원.
아니요, 제가 아까 열거한 분들, 예를 들어 이회창 후보 무소속 나가서 십오 퍼센트 받았고요. 그리고 이인제 후보도 그렇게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 특정 시점에 도달하면요, 그 개인기가 당연히 들어가 있다 봐야 되는 부분이 있고요.
예. 알겠습니다. 어쨌든 그 이제 이준석 의원 같이 생각하는 그런 평론이 야권 분열을 조장한다 해서 지금 야권에서는 계속 술렁이고 있다는 건 아시죠?
음, 음. 뭐 야권 분열이라고 표현할 것도 없이 이거는 야권 인사의 말을 인용했기 때문에 예, 사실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를 어, 좋게 보신 분 나쁘게 보신 분이 있겠지만은 야권의 경쟁 구도는 전 나쁘게 볼 만한 일은 아닙니다.
아, 예. 예. 그래요. 서로 맷집을 키우는 거.
아까 제가 아까 제가 말씀드린 특징이 뭐냐면은 만약 독자 후보가 나온다 하더라도 경쟁이 있다 하더라도 엠비 대통령 그걸 뚫고 당선됐던 거고요.
음. 예.
그리고 반대로 그거에 의해 가지고 실패한 데, 어, 그 이회창 후보도 있었지만은 그건 변수가 아닙니다.
아하. 음.
우리 국민은 어차피 나중에 대선 가면은 그 한 사람의 아주 뛰어난 사람은 딱 골라냅니다. 그렇게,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상한가 김종인 전 대표, 장하나 전 의원은 상한가를 세월호특조위를 꼽으셨어요.
근데 그 공식적인, 공식적으로는 해체된 상태이기도 한데 저는 내일하고 모레 그 지금 국회 청문회에서 이 세월호의 박근혜 대통령의 그 사라진 일곱 시간의 행적 이것이 또 집중 그 뭐 질의되고 진상을 규명할 거기 때문에 다시금 세월호 특조위를 꼽기도 했고 이분들이 그 뭐 공직활동 종료하고 사무실 강제 철거된 상황에서 마포에 있는 와이엠씨에이 사무실을 임시 사무실로 마련하고 계속 자체적으로 조사 활동을 하는 겁니다.
예. 청문회 열려요. 예. 음. 맞습니다. 예. 음흠. 맞아요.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직도 이분들이 빌려가지고 자발적으로 활동하고 있어요.
진실을 그 매주 수요일마다 전체회의를 하고 또 어, 대다수는 매일 오전 아홉 시에 정상적으로 출근해서 그러니까 정말 아무런 그 뭐 보수도 없이 지원금도 없이 이렇게 그 계속 진상을 규명하고 있다.
예, 예.
이 점을 저는 국민들께서 좀 알아주셨으면 하는 마음이고 또 최근에 청와대 민정수석으로 새로 임명된 조대환 수석이 사실 이 특조위 부위원장직을 맡았다가 사퇴한 분인데 이때 세월호 특조위는 세금 도둑이다 뭐 이런 문제적 발언을 했었던 분이거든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어쨌든 저는 뭐 탈핵이나 이 세월호 문제 같은 거 국민들이 결국 우리 삶에 예, 이런 곳으로 이어져야 우리 인생이 바뀐다.
이런 곳에서도 예, 삶의 문제라도 좀 이어. 저는 아홉 시 출근이란 말이 되게 와닿네. 아홉 시 출근이란 말이 되게 와닿네요. 세월호특조위 이미 해체됐고 월급 한 푼 안 나오는데 아홉 시에 꼬박꼬박 사무실로 출근한다.
이분들도 다 가장입니다.
대통령은 관저에서, 관저에서 그 중요한 날도 좀 출근하지 않았다라는 게 드러나고 있는 것과 비교가 되면서 더 와닿네요.
이준석 전 비대위원 한마디 짧게 보태시겠어요?
사실 뭐 세월호 일곱 시간 그 헌재 이제 소추 안에 청구항으로 포함되면서 사실 오늘 이제 지금 포털 사이트 메인에 메뉴에 있는 그 기사가 뭐냐면요. 결국에는 이번에 헌재가 사또 재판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그게 뭐냐면 내 죄를 내가 알렸다 한 다음에 거기에 끼워 맞추지 않겠다고 이제 한 거거든요.
아,
그 말은 이제 역으로 국회가 만든 소추안의 열세 개 항을 다 이제 세밀하게 심사하겠다는 건데 사실 세월호 일곱 시간이라는 거는 의혹으로서 존재하는 부분을 다 검증하는 상당한 시간이 지금 소요될 만한 일이고 아마 이것 때문에 탄핵 헌재 심판 절차가 늦어질 거라고 보는 법학자들의 견해가 우세합니다.
예, 예. 음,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국회가 이제 다시 의결할 수 있는 절차가 있습니다.
그렇더라고요. 예.
예를 들어 탄핵안에 대해 가지고 청구항 변경을 할 수 있는 절차를 또 진행할 수 있거든요.
예.
그것도 표결을 해야 됩니다. 그런데 뭐 처음 했을 때 이 탄핵안이 이렇게 됐지만 특검 결과 등을 보고 제 생각에는 그 청구항 변경을 통해서라도 탄핵 절차가 너무 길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
예. 아, 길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세월호 일곱 시간은 빼는 게 좋겠다. 탄핵 사유에서.
사실 그러니까 이거, 이거 이 소추안에 넣는 것만이 지금 이 그 진실을 규명하는 유일한 방법은 아니거든요.
예.
특검에서 어떤 혐의가 드러나거나 했을 때 그것을 사법적 절차에 의뢰할 수도 있기 때문에.
아, 글쎄요. 근데 요거는 국민적으로 굉장히 논란이 클 만한 사안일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장하나 전 의원? 근데 일리는 있어요.
아, 전
시간을 단축시켜야 되기 때문에 빼자는 거지. 그 뭐 잘해서 빼자는 건 아니다.
국민들은 상당히 냉정하고요. 이번 사태에서 뭐 특검 통해서 그리고 헌재 통해서 과연 박근혜 게이트의 실체 어디까지인가 국민들이 용납하지 않을 상황인데 또 그거를 뭐 단축시킨다 뭐 이런 얘기가 안 통하고요.
음.
제가 지난주에 탄핵안 가결 걱정 안 한다 말씀드렸잖아요.
네, 예, 예.
이백만 촛불이 보여주는 시민의 힘이나 어떤 그 응집된 욕구를 청와대에서 그렇게 정치적인 감과 촉이 발달한 사람들이 거기서 그렇게 용감하고 소신 있는 행동할 사람이 많지 않다. 그리고 이후 상황도 그런 의미에서 이제 이 시민들의 이런 요구라든가 이런 거에서 원래 자유로워서는 안 되는데 자유롭지 못할 것이다.
알겠습니다.
근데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걸 해야 된다 말아야 된다 문제가 아니라 이것도 기술적인 부분입니다.
단언합니다.
결국 심리가 길어지는 것에 대해 가지고 기술적인 문제를 이야기하는 것이지 뭐 이렇게 되면은 제 생각에는 한 달 정도 이상 더 지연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국정 혼란에 대한 것을 최소화하자는 것이죠.
시, 시간의 문제 때문이라는 것이죠, 지금. 음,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위성 측면에선 두 분 다 넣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만 탄핵 사유로 그러면은 헌재에서 심판이 길어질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 청취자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는가?
아니, 청취자분들도 다 아실 텐데 국정 혼란이라는 게 오십 일 전에 박근혜 게이트가 터지면서 혼란이 시작된 게 아니라 그 전부터 혼란스러운 국정의 피해를 겪고 있었으면 박근혜 대통령 임기 내내 한데 그게 왜 이유가 뭐였는지 그런 본질이 드러난 것뿐이고요.
예, 예, 예. 음흠.
저는 국민들이 그래서 이 오십 일간의 혼란을 빨리 잠식시키는 것보다 더 이상 혼란스럽지 않은 그런 대한민국 사회를
알겠습니다. 예.
아니 근데
만드는 데 관심을 갖고 계시다 단언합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적인 거 한 번 언급하자면요.
예, 예.
삼월 달에 이제 헌법재판관이 한 명 퇴임하게 되면은 두 명이 퇴임하게 되는 결과가 나오게 되는데 그러면 그거 자체가 굉장한 부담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금 현실성과 당위성 사이에서 두 분이, 두 분이 좀 궤를 달리하고 계세요, 의견이.
네. 그러니까요. 이거 제가 봤을 때는
근데 두, 두 분 다 이게 일리가 있는 이야기여서 우리 청취자들께 그 판단은 좀 맡기기로 하고 일단 닫겠습니다. 오늘 뉴스닥은.
<laughs> 예.
<laughs> 상한가로는 아, 친박 팔 적 그리고 원자력 안전위원. 아, 김종인, <laughs> 상한가로는 김종인 전 대표, 그리고 세월호특조위, 하한가로는 친박 팔 적 원자력 안전위원회를 오늘 뉴스닥 보도에 올리면서 두 분과 인사 나누죠.
한가죠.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준석 전 비대위원, 장하나 전 의원이었습니다.